2월 둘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직접 출가자의 삶을 경험할 수 있는 출가학교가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한편 독립운동가이자 불교 사상가인 초월 스님의 옥중 순국이 일제 사상범 예방 구금제도와 연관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출가자가 2021년부터 100명 이하로 떨어지고 조계종 스님의 80% 이상이 50대 이상일 정도로 노령화가 심각해지면서 말사 주지가 부족해 폐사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해결책으로 출가학교가 제시됐습니다. 출가학교는 한 달간 세간을 떠나 행자 생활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하루 3차례 예불과 수행, 삼보일배, 울력, 발우공양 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봉녕사 출가학교 입승 능윤 스님은 출가자 감소 대안뿐 아니라 불안과 갈등을 겪는 현대인에게 삶의 변곡점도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평창 월정사는 22년간 3천여 이수자를 배출했고 그중 300여 명이 출가를 결정했습니다. 조계종은 출가학교 활성화에 관심을 가지고 제도적 지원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독립운동가이자 불교 사상가인 초월 스님의 행적을 새롭게 발굴한 논문이 나왔습니다. 초월 스님은 일제강점기 당시 명진학교 교장, 한국민단부 부장, 혁신공보 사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대각사상연구원 발간 학술지 대각사상 42집은 초월 스님과 사상범 예방 구금제도와의 연관성을 찾아냈습니다. 이 법은 1930년대 후반 정해진 형기를 마치고도 전향하지 않은 사상범을 별도의 구금시설에 가두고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하는 제도입니다. 초월 스님은 1943년 서대문 형무소에서 형기를 마친 후 다시 청주 형무소에 수감됐습니다. 이후 옥사한 이유에 대해 명확히 밝혀진 바가 없었지만 사상범 예방 구금제도와 연관이 있을 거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독립운동사연구소 이승윤 연구원은 수형기록카드에 기재된 출소 연월일이 그대로 적용되지 않는 사례가 빈번한 만큼 초월 스님도 형기를 채우고 출소하지 못한 채 청주 형무소로 이감돼 그곳에서 순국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2월 둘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